이제 국내에 소개가 됐었는데 해외와 또 국내에 약간씩의 그 온도차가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거기 또 어땠는지 궁금해하신 분이 있으셔서 이 마지막 질문 제가 여기에서 어, 놓친 질문 드리면서 예, 정, 이걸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해외에서 먼저 완성을 하자마자 공개를 했고, 사실 저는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도 저처럼 제가 처음에 느꼈던 것처럼 잘 납득이 안 되는 이 상황을 다루고 있어서 과연 해외 관객들이 이거를 이해나 할 수 있을까 되게 걱정이 많이 된 채로 첫 상영을 했는데요. 근데 너무 제가 깜짝 놀랄 정도로 공감을 하고 어, 이 소희 그리고 유진의 감정에 함께 공감을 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게 근데 구체적으로 아주 디테일한 것들은 물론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아직 취약하고 어리고 약한 이런 이들에게 가해지는 음, 어떤 좀 구조적인 스트레스, 그런 그거 이제 나아가서 뭘 폭력적이라고 느껴지는 이런 상황들, 이런 것들이 다들 있구나. 그래서 그것을 기본적으로 어, 느끼면서 공감을 하는 거구나 하는 역으로 제가 그렇게 느끼게 됐고요. 물론 국내 이제 개봉을 했을 때는 너무너무 떨리고 네, 걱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이야기고 우리들의 현실이니까요. 그래서 아까 저는 이제 그런 술에 대한 걱정을 해주시는 관객분들이나 또 어른들, 뭐 제대로 된 어른이 하나도 없다는 그런 말씀이 물론 어, 지적이고 투, 투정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다 너무 너무 마음에 걸리고 아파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좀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고 영화를 이렇게 국내 관객분들이랑 같이 영화를 보고 할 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아는 것보다 이 영화 말고요. 영화라는 거는 정말 큰 힘이 있구나. 어, 이 커다란 스크린에서 영화를 본다는 것, 그리고 그 시간 동안 함께해서 함께 이것들을 느낀다는 것, 이게 정말 크고, 그래서 영화를 보고 나서 관객분들이 나누는 이야기들, 그런 것들이 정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크다는 거를 네, 알아가는 그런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지난해 좋은 영화였다라고 우리 자료원에서 이렇게 선정해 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포스터의 그 한가운데 우리 네, 유진의 얼굴을 이렇게 해주신 것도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저 막판에서 하나만 더 질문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인사, 네.
네.
아니 저희 이 두 편의 영화 사이가 굉장히 길었잖아요, 감독님.
네.
네. 이제 저희가 조금 세 번째 영화는 조금 빨리 만날 수 있는 거겠죠?
아니, 제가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뭐 어떤 거 준비하고 계시는지 조금 말씀 드릴 수 있을까요?
이게 참 영화라는 게요. 제가 이렇게 하고 싶다고만 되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투자도 받아야 되고 지원도 받아야 되고 하는 상황이다 보니 장담은 못 드리겠습니다만 어, 사랑 이야기로 좀 찾아뵐까 <laughs> 이런, 이런 포부를 갖고 있습니다.
벌써 기대감을 확 이제 끌어올리시면서 네.
네, 외로운 거 이제 그만 사랑하고 좀 이렇게 좋은 이야기.
네. 저희가 계속 응원하면서 감독님의 이 따뜻한, 안 따뜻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사랑 이야기를 다음 빨리 만날 수 있도록요, 감독님께 많은 응원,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예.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